조선천나 도도지표 안녕히 주식강사 유튜브 대대망 같은 자, 지금 HD현대중공업 어, 살짝 눌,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 쉬어가는 에, 그런 어떤 모습이 되겠고요. 굉장히 익사이팅한 모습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기타법인과 내외국인에서 어, 이렇게 또 음, 잘 잡아주는 어, 모습이 이, 이렇게 좀 음, 잘 이렇게 나오고 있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일별에 대한 부분이 이, 요 부분 에, 보면 에, 매도에 대한 부분과 매수, 어, 매수에 대한 부분이 예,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그래서 외국인 비율이 이렇게 좀 잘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음, 부분에서 굉장히 좀 세게 에, 이렇게 에, 조선주의 랠리가 펼쳐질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에, 부분이 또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트럼프가 지금 음, 부가세 부과는 관세로 간주하면 상호 관세 유럽 정조준. 근데 에, 트럼프의 시작은 어, 막강한 어떤 에, 그 미국의 어떤 뭐 파워 하나면 군사력이 되겠죠. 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에, 조선주 뭐 이렇게 두 외교 장관이 모였다는데 Nice meet you, congratulation, permission 뭐 이런 어떤 어, 저 고등학교 때 그 고등 영어를 배웠는데 왜 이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어, 루비오 장관은 한미 관계 중요성에 대한 부분 얘기하면서 조선과 반도체 에너지 분야에 더더욱 협력에 그러니까 조선이 들어가잖아. 어, 그래서 두 장관은 트럼프의 아젠다에 따라서 핵심과 신흥 기술에 대한 연계와 공동 구상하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되지 않습니까 보면. 어, 그래서 어, 조선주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좀 세게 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에, 부분이 된다라고. 뭐 갑자기 조선일보가 나오고 <laughs> 조선주가 지금 방금 어, 에, 요런 어떤 부분이 되잖아. 그래서 어, 결국엔 간, 관세 무풍지대다. 아, 관세 무풍지대에 대한 부분이 아지드 현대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보면 좀 약간 요런 어떤 호재도 있지만 시작이 알아서 좀 호재를 만들어주는 음, 그런 어떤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투자라는 것도 형들아, 투자의 어떤 큰 틀에서 마인드죠. 투자의 마음도 어, 뭐 가끔씩 잊혀지니까 꾸준하게 배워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뭐, 어, 좀 공부를 해보니까 버핏청하고 함께 이렇게 투자했던 위대한 대가들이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해갖고 꾸준하게 되면서 투자의 대가의 반열에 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십 퍼센트 내, 내외를 잘하면, 어, 성공하는 거야. 음, 그리고 어떤 형은 레버리지를 많이 써갖고 나락으로 갔었다. 음.
그런 어떤 부분. 레버리지 안 쓰기 위해서는 이게 겸손해야 됩니다. <laughs> 확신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내 거 아니면 안 먹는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죠. 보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십 퍼센트 내외를 꾸준히 하면 돈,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을, 어, 꾸준히 내면 투자의 대가가 된다. 오, 그렇죠. 근데 이게 단, 음, 그런 게 있어요. 어, 그, 우리는, 우리, 우리는, 우리는 소액이잖아. 소액이잖아. 음, 그쵸. 어, 뭐 돈 뭐 몇천억으로 투자하는 사람 없죠. 음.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HD현대중공업에 대한 부분이 이, 결국, 어, 이렇게 좀 좋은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자, 보면 주가에 대한 부분이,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은 주가가 굉장히, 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린 그런 어떤 부분이죠. 그래서 양선도에서 굉장히 올라와 주는, 에, 모습에서 다시금, 에, 수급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앞으로 치고 나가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